베트남 간의 우호 교류에 공헌한 것에 감사의 뜻을 담아 명예도민패를 드리게 됐습니다.
경상북도는 23일 도청 동락관에서 개최한 2024 경상북도민의 날 행사에서 오티펑란 호치민대학교 인문사회과학대 총장에게 명예도민증을 수여했습니다.
총장 오티펑란 대한민국 경상북도지사는 경상북도에 대한 귀하의 공헌과 대한민국 경상북도지사는 대한민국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베트남 간의 우호 교류에 공헌한 것에 감사의 뜻을 담아 명예도민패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티펑란 인문사회과학대 총장은 경상북도와 협력해 새마을운동 거점인 베트남 새마을운동연구소를 호치민대학교 인문사회과학대학 내에 설립하고 현재까지 소장으로 활발히 활동하며 베트남 현지에서 새마을운동 보급과 확산에 이바지한 공로를 인정받아 명예도민으로 선정됐습니다.
총장 오티펑란 대한민국 경상북도지사는 경상북도에 대한 귀하의 공헌과 대한민국 경상북도지사는 대한민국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감사합니다.
베트남 새마을운동연구소는 새마을운동 교육뿐만 아니라 기관 간 공동 연구개발 프로젝트를 발굴하고 새마을 연수와 학술대회를 개최하는 등 우수한 교육활동을
3일 대한민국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회장님.
꽃다발을 전해주시겠습니다.
펼쳐왔습니다.
고맙습니다.
2023년에는 그 성과를 인정받아 베트남 교육부로부터
그리고 우리 저 총장님 소감 한번.
더 많은 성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한편 경상북도는 경북도 명예도민증 수여 조례를 제정하고 도정 발전에 이바지한 외국인과 해외 교포 국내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주요 인사에게 도의회 의결을 거쳐 명예도민으로 선정해 경북도 발전을 위한 협력자로
찍습니다. 촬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순서.
우대하고 있습니다.